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.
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.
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.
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.
현우 여기 봐. 친한 척해. 오늘 훈련하니까 어땠어? 잘 재밌었어?
네.
좋은 야구장 와서 하니까 야구가 어땠어요?
재밌었어.
얼마나 재밌었어요?
많이.
많이 재밌. 저기 보고 얘기해야지. 어, 날씨가 더우니까 어땠어? 현호가 아까 해준 얘기가 있잖아. <laughs> 날씨가 어땠어 오늘? 추웠어?
아니요, 더웠어.
얼마나 더웠어?
많이.
많이 더웠어? 여기 보고. 앞으로 야구 열심히 할 수 있어요?
네.
끝이야 이게? 꿈이 뭐예요? 현우하고 예영이.
파일럿.
어?
파일럿.
파일럿 되는 거예요? 예영이는? 예영이도 야구 열심히 할 거예요? 네. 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자. 하나 둘 셋
화이팅!
화이팅.
감독님 좋아요?
네.
지금 감독이 안 좋아? 미안해 감독님이.
감독님 사랑해요 할까? 감독님 사랑해요. 사랑까진 아니야?
손하트 한 번만 해줘.
좋아해요.
손하트 한 번 하자. 예영이도 한 번만 더 해줘. 응. 현호도 높게.
그래, 마음은 알았어. 누나들 마음이 알았어. 가자.